자, 매치 가겠습니다. TeD Cup 시즌 10회차 그룹 C의 승자조입니다. 16강이고요. 자, 첫맵 노던 아일에서 Kaho 선수가 7시, 그리고 Lyn 선수가 1시. 자, 빌드를 좀 꽈죠? 이거 상점 안 지어요. 이거 혹시 파시어인가요? 아, 이거 왠지 기대되는 전략이 있어요. 이거 왠지 그 전략인 것 같은데? 제가 ladder에서 봤었던 그 전략을 아마 준비를 한 게 아닌가. 기상천외한 전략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못 보신 분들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우선은 no barrack이에요. 아마 후barrack build를 할 것 같고, 워밀도 안 올라갑니다. 그리고 피언 정찰까지 보냈어요. 이게 보통 파시어면은 피언 정찰 잘 안 보내는데 견제를 하겠다는 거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사냥을 좀 delay 시키고 싶다는 말이죠. 자, 근데 Kaho 선수가 정찰을 이제 도착했네요. 워밀도 올라갑니다, 늦게나마. 자, 이러면 대충 감이 오죠. 아, 예, Hunter's Hall 안 짓고 있었어요. Hunter's Hall 되게 늦게 지었죠. 정찰이 완료되는 시점에 딱 지으려고 했었던 거라서 문에 늦게나마 올라갑니다. 사냥은 그래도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됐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시 확인됐고, 사실 포기 선수도 기대가 안 됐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사실 저는 포기 선수보다 솔직하게 말하면 Kaho 선수가 좀 더 기대가 됐어요. Kaho 선수가 지금 제가 아까 그 미티어 선수랑 게임할 때도 말했지만 지금 MMR이 미쳐 날뛰고 있는, 그러니까 사실 MMR이 미쳐 날뛴다는 것 자체가 실력이 미쳐 날뛰고 있다는 소리랑 똑같다 보니까 이 두 선수의 매치가 좀 기대가 됐었거든요. 이 조가 나왔을 때 정말 기대가 되는 매치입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3분의 1까지 올리면서 홀업이 좀 늦습니다. 이렇게 되면 테크 차이가 정말 많이 벌어지죠. 오크는 지금 no barrack 홀업을 했었기 때문에. 자, grunt 뽑아요. 테크 절반. 자, 2레벨 못 찍은 상황이어서 entangle은 없습니다. Kaho. 자, 그냥 빌드를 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날드마다 선택이 좀 갈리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래도 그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상대가 파시어다 보니까 그냥 로어 빌드를 가는 거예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 상태에서 그냥 투어 빌드를 그냥 그대로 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른 건데, 이제 Hunter's Hall이 아직까지 안 올라간 걸로 봐서는 이거는 로어 빌드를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늦게나마 Hunter's Hall을 지으면서 이 윈드 빌드는 물론 가려면 갈 수 있지만 이게 그런 파시어가 좀 잉여가 덜 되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드라가 나와야지 파시어가 확실히 잉여가 되는 거라서 잠깐 2레벨 강제로 찍었습니다. 디토가 좀 아쉽긴 하지만 어디 가죠 얘? 자, 그러면서 에 맞네요. 제가 예상했었던 그 빌드가 맞아요. Second Blade Master입니다. 이게 선파시어 second Blade Master가 전략이 있더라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박지원 선수가 쓰는 걸 제가 봤었거든요. 제가 우연히 플로티비 중계를 하다가 플로티비로 그냥 개인 방송하면서 보다가 이거 미션 아니냐, <laughs> 이게 무슨 빌드냐 했었던 건데, 이 빌드로, 아, 이거 먹었어요? 울프가. 이 빌드로 그때 당시 상대가 컬러풀 선수였거든요. 컬러풀 선수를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가능한 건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능하더라고요. Kaho 선수, 자, 대처를 어떻게 할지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먹었죠 이거? 네, 먹었죠. 카호가 먹었습니다. 그쵸, 3tier 가면서 이게 제가 봤던 빌드 똑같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토템을 가주면서 블마가 선크리 찍고서 그냥 사냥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처를 많이 뽑을 거기 때문에 아처를 잡기가 좀 힘들어요. 파시어가 좀 힘들거든요. 그렇다고 second Chieftain을 뽑으면은 어차피 second Demon 할 거여가지고 Demon Hunter가 mana burn 하면 또 Chieftain 바보 되는 거고, 그런 약간 딜레마가 있는데, 블레이드 마스터를 뽑아가지고 아처 정리 겸 뭐 이제 나이트엘프가 로어 빌드 가가지고 또 마운틴 자이언트를 뽑으면은 이게 또 억제가 안 되거든요. 사실 이제 마운틴 자이언트를 뽑으면은 오크 입장에서는 영웅 까는 게 가장 심플하면서 확실한 답이란 말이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파시어 빌드로는 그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블레이드 마스터를 세컨로 뽑는 것 같은데, 자, 3렙 찍었기 때문에 이번 포탈을 안 타나요? 아, 그냥 죽었네요. 자, 어쨌든 간에 이쪽 사냥까지는 마무리가 가능할 것 같은데, 어쨌든 파시어가 잡혔어요. 자, 세컨 팬더네요. 팬더가 또 오크한테 또 무시무시한 데미지를 자랑하죠. 그리고 워가 지금 어디가 있죠? 아, 워가 여기 대기하고 있네요. 좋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1회 윈드 워크 찍었고 아이템 마기로 좋습니다.
자, 이거 무조건 스틸해야 돼요. 팬더 레벨업 진짜 무조건 억제해야 됩니다. 아, 두 개 다 잘 뺏었어요. 좋았습니다. 아, 근데 키퍼도 이게 또 워커 빌드의 단점이죠. 이게 entangle을 풀 수가 없어요. 또 묶어서 두 대 때리면 죽죠, 이거? 톡? 한 대 톡? 빠잉. 자, 이쪽도 괴롭고 이쪽도 괴롭고. 근데 키퍼 너무 무리해서 이거 델보 빠지면 좀 기분 나쁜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eny. 파시어가 바통을 이어받아서 사냥합니다. 이거 사냥. 아이고. 자, 빨리 가서 먹어야 되는데. 키퍼! 포션. 반응했어요. 아, 근데 워가 깨지네요. 아, 이거는 좀 아쉽네요, 카오. 박주 선수 상대로 이런 실수 나오면 안 되거든요? 깔끔하게 해야지 이길 수 있는 그런 무시무시한 상대다 보니까, 자, 이런 거 절대 나오면 안 돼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불마가? 이거 미러 안 찍었을 건데? 어? 아, 죽었죠, 이거는? 아, 죽었네요, 불마. 이거는 큰데요? 아, 이건 좀 많이 큰데요, 이거? 그쵸. 이게 선크리를 찍으면 이런 식으로 위험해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이게 딜을 포기하고 미러 이미지를 찍느냐. 아, 그래도, 아, 불마의, 이게 사실 크리티컬 스트라이크가 사실 불마의 아이덴티티인데, 파시어가 그 경험치 먹고 있고, 서드 시언 나왔습니다. 그리고 파시어가 중간에 죽고 이러면서 이 빌드가 사실 bestiary까지 같이 짓는 거거든요. 그리고 버서커 끄라고 그랬던 건데 약간 좀 구멍이 난 것 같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bestiary가 못 올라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 그래도 따라서 몇 번 써봤거든요. 자, 그러면서 곰인가요? 아니면 마장가요? 우선 50까지 채워놨고, 아, 곰이네요. 곰. 곰 2개. 자, 공타까지 배우면서 시도한테 경험치 몰아줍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제가 쓰면서 한 마리. 아, 여기서 힐스 쓰기 좀 아쉬운데, 아, 그냥 쓰네요. 유행의 십자가 바로 팔고요. 일루전을 샀습니다. 아, 이거 영웅 레벨들이 지금 되게 어중이 떠중이에요. 지금 진짜 애매해요. 그러니까 최악입니다. 차라리 한쪽이 1렙이더라도 3렙이 되는 영웅들이 있어야 되는 건데 2레벨은 진짜 최악이거든요. 이거 들어오면 못 맞겠는데요, 이거?
워커 마법도 안 됐고, 비스 이제 올라오고 있고. 아, 이번 타이밍 러쉬가 막기가 너무 버거워 보이는데요. 시멘트 업그레이드 안 돼있고, 팬더 3렙이고, 보존 스태프가 없는 게 그나마 흠인데 마기로브 덕분에 마나 생각보다 많고요. 자, 비스만 안 지어지면 그래도 오크 많이 답답할 거다. 일루전까지 쓰고, 자, 불마 델포 있습니다. 그래도 둘. 자, 버서커가 생각보다 곰을 좀 못 잡는 편이거든요. 사실 곰을 잡으려면 워커가 많아야 되는데, 아, 이거는 힘들죠. 팬더 불마 또 한 번 있고요. 마법이 됐는데 얘부터 죽이면 좀 답 없어요. 자, 아, 근데 불마를 잡히면, 아, 불마가 잡혀버리네요. GG. 카오 선수 침착했어요. 1대0 앞서갑니다. 자, 두 번째 맵 라스트 레퓨지 갑니다. 자, 7시 박준 선수, 1시 Kaho 선수. 자, 우선은 회심의 전략을 좀 써봤는데, 아, 잘 안 통했어요. 확실히 영웅이 두 번씩이나 잡혔던 것들이 좀 크게 작용했던 게 아닌가 예상이 들고요. 자, Kaho 선수 또 여기서 또 이제 어쨌든 간에 헌트 아처 빌드도 되게 잘 써요. 이 맵에서 헌트 아처 빌드, 물론 헌트 아처 빌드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탈론 빌드도 되게 좋긴 한데, 이 맵이 그래도 탈론 빌드보다는 본인한테 좀 더 익숙한 헌트 아처 빌드를 아마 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번에도 불마입니다. 아, 이번에는 불마입니다. 상점 지었어요. 자, 이러면 여기를 시작하고 가겠다는 거죠. 자, 이번에도 문해를 먼저 지었어요. 얘 보통 헌터스를 더 빨리 지어야 되거든요, 일반적인 빌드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판에 파시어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심리전이 가능하죠. 나엘도 물론 이게 문해를 먼저 짓는다고 해서 나엘 빌드가 망하는 건 아니에요. 좀 더 깔끔하지 못하다 뿐이지, 좀 더 깔끔한 거는 이제 헌터스토리 짓고 문해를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원더 트릭을 한번 해가지고 인구수를 강제로 펌핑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최적화가 더 맞거든요, 나엘한테.
자, 아이템 세트는 안 좋아요, 나이트엘프. 오크는 잘 뽑았네요. 사실 이 맵은 물론 이쪽 장비도 중요하긴 하지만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두 군데? 여기에서 소모성 아이템으로 Illusion Wand가 나와주냐 안 나와주냐 이거에 따라서 정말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entangle 찍었네요. 근데 하나 더 먹어야 되거든요. 뭐든 하나 더 먹어야 돼. 1레벨이든 뭐 피언이든 뭐든 더 먹어야 돼요. 자, 그 사이에 편하게 여기 가져갑니다. 자, 정말 중요해요. 회복 포션 말고 아무거나 두 개 중에 하나. 아, 좋죠. 네, 센트리도 좋죠. 여기다 박네요. 여기다 박아가지고 좀 트리를 확인할 줄 알았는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센트리 와드를 빨리 설치해가지고 뭘 먹었다는 걸 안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회복 포션을 먹었는지 센트리 와드를 먹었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Illusion Wand는 아니겠거니 하겠지만. 자, 밤이 됐기 때문에 여기를 사냥하기가 좀 부담이 되죠. 힐이랑 이너 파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과감하게 여기 먹는데, 그래서 아처를 3개나 뽑았습니다. Hunter's Hall build가 애초에 아니었네요. 그냥 아처를 계속 뽑을 빌드였네요. 자, 스틸 아이템까지 경험치 먹었고, 아이템 뭐 푸탱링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근데 <laughs> 그러니까 Kaho 선수 아이템이 좀 눈물이 났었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 혹시 탈론 빌드인가요? 키퍼 탈론도 하려면 할 수는 있거든요? 이 맵이 111 빌드를 보통 쓸 거기 때문에 뭐 사실 히포라이더 빌드는 거의 뭐 불가능하다시피 할 수 있고, 아, 이게 워 일어났네요. 이러면은 그냥 윈드네요. 이거는 탈론 하겠다는 거네요. 이거 오크의 대처가 중요하거든요. 오크가 여기서 라찌 올려버리면 되게 좀 약간 답답해진단 말이죠. 어쨌든 간에 토템을 나중에 지어야 되는데 이게 토템도 짓고 라찌도 짓고 비스트 짓고 이게 세 개 다 지으려면 나무가 되게 부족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토템을 지으면 좀 깔끔해지는데, 사실 토템을 지으면은 아까 전판처럼 entangle로 인해서 피해를 너무 많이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여기 사냥 편하게 잘하고 있고, 아이템 1포. 약간 오크가 나이를 못 찾아가지고 약간 시간이 붕 떴죠. 지금 밤시야에서 여기 두 개 센트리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안 보이나봐요. 여기 못 보네요, 여기가. 이건 이러면 좀 오크가 턴을 좀 많이 낭비했죠.
아, 봤는데 늦었죠. 이거 먹으면 3렙이에요. 묶어버리고 먹죠. 아차 싶죠. 예, 아차 싶습니다. 탈론 빌드죠. 근데 이 정도면 예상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거 탈론 빌드 예상할 것, 아, 라치네요. 시원하게 라치까지 가가지고, 아, 이거는 좀 아쉬운데요? 방금 전 여기까지 갔으면은 사실 좀 빌드를 봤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econd demon. 이거 이러면 오크가 좀 많이 불리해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자, demon 경험치 몰아주려고 지금 키퍼가 시간 잘 끌어주고 있었고, 이게 그나마 로어 빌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상대가 가능하긴 해요. 그래도 이렇게 아무리 그러니까 로어 빌드여도 어쨌든 워커가 좋긴 한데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이긴 해요. 근데 이게 탈론 빌드일 때는 샤먼이 진짜 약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dispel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카운터가 됩니다. 라실 걸면 뛰어버리면 돼요. 만약에 불마한테 건다? 띄우면 되고, 내 유닛한테 건다? 탈론 그냥 크로폰 변신하면 돼요. 그냥 모든 게 차단됩니다. 뭐 페파 건다? 이거 샤먼 퍼지 못 따라갑니다. 사이클론 건다? 퍼지로 mana 못 따라갑니다. 절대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탈론한테 너무 약해요, 샤먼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그나마 시현이 level up은 편하게 좀 잘했다라는 건데, 확실히 데몬 헌터보다 경험치가 좀 많이 많이 앞서고 있죠. 자, 이거 먹으면 아이, 불마 같이 먹었어. 자, 그냥 여기서 교전하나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나엘이 좀 별로지 않나요? 예, 그냥 사이클론 업그레이드 되면 자동적으로 편해지거든요. 이 몹이 있어가지고. 아, 이 오크 손해 많이 보는데 이러면은? 자, 그래도 델포 넘겨받고. 엑스퍼지. 아, 서순이 잘못했어요. 아, 퍼지를 본인이 풀어, 아, hex를 본인이 풀어주면서 망했어요. GG.